안녕하세요. 아리마윈입니다. 네, 오늘은 신통택배 시간인데, 네, 제가 너무 그냥 인터넷 사이트에 뉴스만 보여드리는 게 너무 무미건조한 것 같아서 오늘은 딱 사진을 한 장 보여드릴게요. 네, 사진에 나와 있는 게 이 중국어 한자가 이 신자예요. 신자. 그리고 이게 통자. 예. 그 신해혁명 혹시 들어보신 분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그 신해혁명의 이 신자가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 갑자년, 뭐 신해년, 무술년 이럴 때 이 신자예요. 그리고 이 통자는 이제 통하다. 예, 우리나라도 뭐 통관, 예, 뭐 통역, 뭐 통상 이럴 때 쓰는 게 이 통자라서 중국은 이 택배회사들이 다 통자를 써요. 뒤에 통자를 붙여요. 네, 원통, 중통 이런 데도 지금 다 삼통이라고 하거든요. 중국에서는. 이 삼통이 바로 이 택배 회사를 대표하는 이 회사들을 예, 삼통이라고 합니다. 삼통. 일단 영어로는 STO, 예, STO의 이제 션통의 이 S가 이 션자고, 이 통자의 T, 예, 이게 이제 STO Express라고 이제 영어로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일단 또 이제 오늘 또 뉴스를 살펴보면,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뉴스는 이 뉴스 제목이 중국 최대 민간 택배사 광양항 투자. 네, 광양항은 이제 경상남도에 있죠. 예, 제일 끝쪽에 있는데, 이쪽에, 전라도네, 전라도. 전남 광양. 예, 전남 광양이, 예, 지금 있고, 이 중국 최대 민간 택배사인 신통 특송유한공사 대표단이, 예, 전남 배후물류단지를, 예, 광양항 배후물류단지를 방문해서 투자 의사를 밝혔다. 네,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중국 택배회사로는 처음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회장이 왔어요. 회장이 직접 와서 이 컨테이너 부두공단에 방문하고, 그리고 광양항을 본 거죠. 그래서 이게 조금 된 뉴스 기사긴 한데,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중국의 택배회사들이 충분히 우리나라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금력이 워낙 세기 때문에 중국 택배회사, 이 신통택배 규모가 우리나라 대한통운의 거의 5배 가까이 넘어요.
거의 비교 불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글로벌화로 나가려고 하는 게 지금 중국 택배 회사들인데, 사실 미국에 들어가기 바로 들어가기 힘들죠. 그래서 중국의 이런 내수 지금 1위들, 1위나 2위 기업들은 다 우리나라를 거쳐서 서양 국가로 가려고 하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약간 테스트 베드 형식의 시장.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테스트를 거쳐보는 거죠. 그래서 과연 이러한 자기들의 이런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우리나라에서 약간 평가를 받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중국 기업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분석해드리면서 생각을 했던 게 뭐냐면, 그냥 중국 기업, 이 신통택배라는 기업을 분석하면서 또 이 중국 택배 산업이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중국의 이제 글로벌화를 어떻게 추진하는지, 이런 부분도 약간 더 참고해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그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이 신통택배나 이 원통택배, 중통택배, 이 삼통들이 지금 다 해외 글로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제가 굉장히 좋게 보냐면, 일단 자금력이 워낙 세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성공할 확률이 높죠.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자본이 얼마나 많은지가 이 시장을 잡는지, 잡을 수 있는지, 시장을 실패하는지가 약간 크게, 약간 또 아니고 좀 크게 좌우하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 있어서 우리나라 많은 이제 대기업들이 해외에 많이 진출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 10대 그룹 중에서도 많은 해외 나가서 오히려 지금 손해를 많이 보고 있는 기업도 꽤 많아요. 그러니까 SK 같은 경우도 지금 해외 사업을 많이 공을 들였는데 사실 아직도 국내 사업만 못하죠. 그 반면에 이제 오리온 그룹 같은 경우는 이 한국 매출보다 중국 매출이 더 많아요. 예, 중국 매출이 더 많아서 오히려 이제 본사를 중국에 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을 정도로 지금 우리나라 내수는 계속 떨어지죠. 이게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가 지금 일본에 지금 길을 가고 있잖아요. 지금 일본의 길을 똑같이 밟아나가고 있는데, 그러면 이 100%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뭐 시작되는 걸 조금 앞당겨지는 것 같아요. 조금 앞당겨져서 아마 올해부터, 올해 말부터 아마 디플레이션이 들어갈 거예요. 이미 디플레이션에 빠져있다고 하는데 정말 본격적인 디플레이션. 예, 그러니까 모든 자산 가치가 떨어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안 쓰고, 예, 논처럼 되는 거죠. 그리고 모든 이 부동산들, 예, 특히 부동산, 예, 부동산은 아주 초박살나는 그런 해가 오는 올해부터 시작해서 쭉 갈 거예요. 제가 볼 때는 10년 넘게. 예, 그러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부자들이 어떻게 투자를 할 건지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저는 확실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미국은 너무 많이 거품이 많이, 많이 껴서 부자들도 알 거예요. 더 조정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느 시장이냐? 결국엔 중국 시장이죠. 중국 주식을 볼 수밖에 없죠. 네, 중국에 직접 투자를 할 수도 있겠고, 중국의 이런 간접 투자 형식으로 가장 좋은 건 지금 이제 중국의 개별 종목을 이제 분석해서 이제 장기 투자, 가치 투자로 가는 게 가장 큰 이득을 얻을 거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런 점에 있어서 이 중국이 글로벌화가 될 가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게 가장 좋죠. 네, 섹터를 또 잘 봐야 되고, 섹터는 뭐 택배 산업은 워낙 앞으로도 각광받는 섹터가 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전자상거래든지 뭐 인공지능, 그런 빅데이터 같은 게 결합되면서 택배 회사들이 점점 이제 더 스마트한 그런 회사들이 되면서 더 빠르게 이거 택배가 이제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그리고 이제 자동화 되겠죠. 지난번 이 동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운송비가 점점 줄어들 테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 택배에 만족하는 상황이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특히 중국은 이 전 세계적으로 충분히 뻗어나갈 수 있는 중국 택배사의 그런 능력이 점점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보고 있는 게 원통 택배예요. 원통 택배. 왜냐하면 이 신통 택배가 지금 알리바바한테 투자를 받았는데, 제가 최근에 또 봤는데 원통 택배도 알리바바한테 투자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상장되어 있는 택배 회사가 몇 개 없어요. 예, 그리고 이 회사들이 거의 1, 2위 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중국 내에서 이 1, 2위 기업들이 상장도 돼 있고, 뒤에 또 상장시킨 가능성이 있죠. 다른 택배회사들이. 그런 택배회사들은 그냥 안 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상장이 먼저 되는 이런 택배 기업들이 이 시장을 다 점유해가고 자본도 다 끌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오히려 이제 뒤에 이제 들어오는 그런 택배회사들은 이 먹튀를 할 가능성이 높죠. 예. 결국에는 인수합병을 당하고 상장 폐지가 당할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중국 주식을 생각하실 때는 지금 현재 들어와 있는 이미 이 주식시장의 잔뼈가 굵은 그런 주식들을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최근 막 1, 2년 안에 들어온 그런 기업들 중에서는 이 아주 불안한 기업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 기업들한테 투자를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상장 폐지가 어떤 느낌인지를 굉장히 몸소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그러면 이제 신통택배 마지막 회인데, 일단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내일은 또 이제 선마의류 마지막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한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